야, 이거 한 명 살아있는 거 진짜 짱나네. 자, 즉사 한 마리 컷! 어, 즉사 한 마리 컷. 쉴드 치고요. 쉴드 한번 딱 안전하게 친 다음에 연희로 그냥 그냥 뭐 전체들 한번 빵 내려보면 얘, 얘는 죽겠지. 어. 자면 개꿀이고 안 자면 놔두고 뭐. 종말. 자, 종말 한번 써볼게요. 한 명 잘랐고요. 아, 어차피 그게 있네. 부활이 있네. 자, 그러면은 한번 초기화해가지고 황제 데미지를 또 한번 느껴봅시다. 바로 황제요. 황제 즉사덱입니다. 이제부터 막 컷. 와, 근데 이 자식들 부활이 하나씩 있네. 잘라네. <laughs> 이래서 즉사로 죽여버려야 돼. 자, 갑시다. 뭐야? 까비. 이상한 거 많이 걸렸죠. 지금 침묵 스킬, 매혹 이런 거. 스킬을 못 쓰고 있네요. 하지만 우리에겐 누가 있죠? 즉사가 막혀도 황제가 있다. 황제여! 복종하라. 노초월 황제 컷! 아, 진짜 달달하다. 어? 달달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황제입니다, 여러분들. 괜히 앞에 네임드가 황제가 아니에요, 이 친구가. 달달합니다. 노초월로 여기까지 비빈다는 거 자체가 그냥 끝난 거 아닙니까? 즉사가 지금 실패한 거거든요, 지금 이 케이스가. 즉사는 거둘 뿐이에요, 사실. 어, 즉사 지금 실패한 거예요. 아, 즉사로 죽인 거 없잖아, 하나도. 황제여 컷. 버티면서. 음, 즉사 되면 좋고, 근데 즉사도 어차피 확률이어가지고, 근데 그 안에 이제 딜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애는 한 명씩 한 명씩 잘라가는 거죠. 오, 즉사 한 건 했네 방금. 즉사로 죽은 거거든요. 풀피였을 때 즉사로 죽이면 또 개꿀이겠죠. 까지 즉사 황제 덱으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올 자동 돌리시면 돼요. 오 다시 오입니다. 예, 테오로 바로 정리하고 델론즈로 빡 끝났네. 자, 일 팀은 그냥 쉽게 테오로 그냥 무난하게 깨면 되고, 이 팀이 제일 걱정이거든요. 이 팀은 그냥 이렇게 빡! 딜 넣고 한 명 자르고 칠만 구천 대 야미. 그 다음에 쉴드 치고 도발한 다음에 이초월 녹스. 도발이 생기죠. 아, 도발 없으면 위에 거 쓰면 돼요. 그럼 유지력이 좀 안 될 거니까 보호막 좀 치면서 가면 돼요. 만약에 녹스가 이초월이 아니면 유지력 해야 되니까, 아니면 유지력 챙기기 위해서 유의 넣어도 되잖아요. 그죠? 그거는 있는 덱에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한방 딜이 만 나오네. 자, 즉사 다 되겠죠? 여기서 만약에 없어, 유지력이 안 돼. 어, 이거 죽었잖아. 봐봐. 에이, 죽었네. 진짜 죽었네. 그러면 좀 더 일찍 쉴드를 치거나 유의의 heal up을 해놓으면 되죠. 미리.
딜이 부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연희 빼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바꿔가면 돼요. 딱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거라고 이것만 한다 이게 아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가 최대한 이 영상에 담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바로 깼잖아요. 얘 죽어도. 이 스테이지는 그 어떤 공략 덱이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 완전 고스펙으로 딜로 찍어 누르는 거 아니면 안 막히니까 그냥 쭉쭉 가는 거죠. 해보니까 이게 제일 승률이 괜찮았고 여기서 한두 개씩만 바꿔주면 돼요. 특히나 이 팀 정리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일 팀은 어차피 테오, 아까 전에 제가 일 팀, 이 팀 바꾸는 경우는 뭐라 그랬죠? 마딜 면역, 뭐 물딜 면역 이런 식으로 앞뒤가 바뀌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에 따라서 앞뒤 일 팀, 이 팀 바꾸는 거 괜찮아요. 일 팀, 이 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거 하나만 그냥 찍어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테오 넣고요. 바네사랑 에이스 넣은 이유 뭐죠? 반감 때문에 넣었죠. 반감. 얘 왜 넣었죠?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를. 이 초월이면은 치피 삼십인가? 삼십사 퍼센트 먹고 들어가죠. 데미지 올린 거죠. 그 다음에 델론즈 왜 넣었습니까? 델론즈랑 얘 물공증이랑 물피증 때문에 넣은 거죠. 네, 이렇게 하면은 테오 딜을 극대화해서 테오로 그냥 두 방 컷 빡빡 끝. 일 팀은 끝났죠? 이제 이 팀이 조금 평소에 못 보던 걸 텐데 이제 얘는 마법 딜러예요. 마딜러. 황제 즉사덱이라고 별명을 붙여줬습니다. 이걸로 계속하고 있는데 크리스랑 녹스는 왜 넣었습니까? 우리가 스택을 쌓아가지고 즉사기죠. 즉사기. 즉사기 플러스 녹스가 이 초월이면은 도발이 생기면서 유지력까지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스강은 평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리스의 평타. 안 해도 뭐 무방은 한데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자, 에반 자리는 왜 넣습니까? 우리가 유지력을 위해서. 버텨야지 즉사기를 계속 걸어가지고 한 명씩 자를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자리는 누구 넣을 수 있습니까? 록, 룩인가 록인가 있잖아요. 네, 그거 때문에 록을 넣을 수 있고요. 아니면 유지력은 너무 좋아 세인으로 그러면은 딜 조금 더, 아니면은 바네사를 넣어서 반감. 이 자리에 아까 어차피 여기 에이스나 바네사 넣을 거니까 한 명 비잖아요. 방어력 감소. 근데 제가 이제 오 스테이지 육 스테이지까지 가도 반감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솔직히. 차라리 물공증, 마공증 이런 게 더 아직까지는 낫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방어력이 높은 건 아니야. 그냥 체력이 높은 것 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반감보다는 그냥 뭔가 연희입니다. 연희 이따가 설명드리고, 사 다시 일이 출혈 건 거거든요. 거기에 무조건 카론 넣으세요. 카론. 출혈 면역 이거 있어야 돼요. 에반 빼고 그냥 카론 넣으면 돼요. 연희 빼고 넣던지. 악몽 막히는 거 없었어요. 사 다시 일이 아니고 사 스테이지 자체가 그냥 출혈 면역을 넣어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유의 실베 넣을 수 있는 거고, 이번에 나온 신캐 얘를 왜 넣었냐. 저는 여기서 딜러로 쓴 게 아니고 토템 플러스 토템 토템 이초월도 아니에요. 토템이고 얘가 그거 있죠. 마공증. <laughs> 마공증 있으니까 어 우리 황제에게 딜을 더 넣을 수 있는, 아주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그래서 넣었습니다. 뭐 나중에 이 초월 해가지고 뭐 육 다시 일 쫄작 하는 건 그 다음 생각이고, 스테이지 밀 때 그냥 연이 이렇게 명함만 써도 됩니다. 그 정도? 뭐 그리고 요 자리 이거 펫은 마공증 하는 거 있잖아요. 노트. 노트 써도 돼요. 크리펫 없어도 됩니다. 이거 노트 쓰면은 마공증 올라가잖아요. 아니면 까마귀 쓰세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쉐리는 무조건 같이 써주고요. 이거 마딜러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 노트예요. 얘는 필요 없어요. 얘 뭐 필수 아닙니다. 그냥 써본 거고. 근데 아니면 연지, 연지, 연지 있잖아, 연지. 근데 이거를 넣은 이유는 뭐냐면은 이걸 보여줘야겠구나. 자, 이제 템 보여드리면서 제가 팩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세팅도. 그리고 군강되어 있는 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그래도 여러분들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쭉 밀 거고 나중에는 육 다시 일 쫄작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녹스랑 크리스 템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러니까요. 그게 궁금해할 것 같아서 이거 잡고 싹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그냥 저 말하면서 이거 그냥 자동 놔뒀는데 깼잖아요. 지금 일반 스테이지는 그냥 놔두면 깨진다니까요. 그냥 그냥 어 그냥 놔두면 깨져요. 쭉쭉 밀고 있죠? 그 다음에 십, 이십, 삼십만 이 팀 거의 손컨 조금만 해주면 돼. 손컨 조금만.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빨리 바로 따라 해보세요. 개꿀입니다. 적중을 조금이라도 올려주면은 좋고, 플러스 공증까지 올라가니까 모든 공증이니까 쓰는 건데, 저도 방금 떠가지고 그냥 써본 거고, 없으면 여기 어차피 마딜러잖아요. 마딜러가 이름 뭐 노트인데? 어, 노트. 노트 써서 마공증 올려도 무방하고, 그 다음 연지 쓰면 연지 써도 무방하고, 마공증 얘 지금 찍어주는 것들 정 없으면 그냥 크로아 쓰세요. 네, 모든 공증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또 그, 그것도 유신도 많이 넣어요. 유신 시시기에다가 효과 적중이 증가합니다. 모든 아군이잖아요. 테오부터 쭉 템 보여드릴게요. 복수자 껴놨네요. 복수자. 복수자 치피 삼백십팔 퍼센트 맞춰놨습니다. 스강은 네 개 다 했네요. 좀 이게 좀 사기긴 합니다. 테오가 너무 좋긴 해요. 그래서 열심히 테오는 키워줘야 된다. 바네사 궁각만 다 해놨네요. 막기 확률 해놨고, 막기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네요. 생포랑 효과 적중을 해놨네요. 제가 육천삼백에다가 효적 조금 더 높으면은 어차피 이게 또 걸렸을 때 뭐 그렇게 하면 되니까, 확률이 올라갔을 때 이게 백 퍼센트라도 또 효저 싸움에서 질 수 있잖아요. 그죠? 예, 바네사 대신에 에이스 써도 됩니다. 이 자리 에이스 궁강해도 후회는 없을 거예요. 네, 됩니다. 상관없어요. 반감 때문에 쓰는 거예요. 반감. 방어력 감소 이십 퍼센트 똑같잖아요. 리나 이 초월이면은 이거 치피 올라가가지고 썼어요. 아, 이거 세팅 보여줘야 되나? 이것도 막기 칠십팔 퍼센트 생존 세팅 생생 막기 막기 해놨네요. 델론즈 노스강 요거는 암살자로 해놨네요. 치확 백 퍼센트. 치확 백 퍼센트인데 이 초월 아니어가지고 솔직히 아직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냥 얘도 솔직히 지금 공포에다가 이렇게 맞게 해놨는데 이 초월을 하지 않았지만 쓰는 이유는 토템이에요. 물리 피해 증가.
아, 구십구 퍼센트 불편해요. 아, 일 퍼센트 어디 갔지? 원래 백 퍼센트 맞춰놨는데. 원래 백 퍼센트였거든요. 어디 빠졌나봐요. 뭐 바꾸면서. 이거 빠졌나? 무튼 치약 백 퍼센트 맞춘 거가 중요하고 토템으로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초월 하게 되면은 요거 두 번 공격하는 것 때문에 나중에 약점을 좀 챙겨주면 좋을 것 같다. 복수자도 괜찮다 정도. 아일린 토템이고요. 물공증 때문에 쓰는 거죠. 얘가 뭘로 해놨지? 아, 효적 하나 챙기고, 어차피 근데 효적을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백 퍼센트 맞출 필요가 없더라고요. 어차피 효과 적중이 효저 싸움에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만 넘어가면 다 이기니까 백 퍼센트 맞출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효적 맞추고 밑에 만약 효적 잘 뜨면은 밑에가 뭐 무기 하나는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생존을 가져가도 되고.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백 퍼센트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 효적 백 퍼센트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요거 확률 때문에 주술사 세트를 껴가지고 십 퍼센트 챙기고 한 개 정도 무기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무기는 속공 잘 붙은 거 쓰면 됩니다. 피브이피에서 많이 쓰니까. 속공 이, 십이, 막기, 속공, 막기, 속공 이런 식으로. 노스강이고 일 팀은 끝났죠? 자, 이 팀 파스칼입니다. 이 친구는 이 세 번째를 해야 되는데 개빡쳐가지고 어, 다 했습니다. 다 실패한 거예요. 처음에 이거 걸리고 처음에 이거 걸리고 이거 걸리고 이거 걸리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건데 어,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한 스킬이고요. 방무입니다. 방무. 예, 방무고 육 초라면 치확 백 퍼센트나 좋은데 명함으로 여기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초월도 필요 없어요. 이 초월 스킬 쿨 줄어들긴 하네요. 근데 이 초월 아니어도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명함에 복수자 껴놨네요. 복수자는 악몽 스테이지에서도 유효해요. 보스 대상 피해까지도 적용되는 몬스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십, 삼십 다 먹어요. 약점 챙겼고 치확 챙겼네요. 치피 챙겼고 아래는 공포 챙겼고 치확 챙겼고 공포 챙겼고 공포 치확 치피. 약공이 좀 세네요. 약공 사십삼 퍼센트, 치확 사십오 퍼센트는 왜? 이게 치확이 오십 퍼센트 기본 깔고 가니까 백 퍼센트 맞춘다. 마공 삼천육백입니다. 이렇게 세팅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치확을 백 퍼센트 맞추고 치피 챙기다가 서브 옵션에 약공 잘 터지면은 개꿀이에요. 크리스는 요거가 되면 좋긴 해요. 스강이 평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즉사를 걸어버립니다. 평타로. 개꿀이죠. 이 초월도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아, 필요 없습니다. 이 초월. 네. 안 하고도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궁강 해가지고 막기 막기 토템이니까 효과 적중 방퍼를 챙겨놨네요. 이거는 효과 적중 아까 말했듯이 백 퍼센트까지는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무기 하나는 효과 적중이고, 야 이거 왜 이거 껴놨지 내가?
음... 템이 없어가지고 껴놨습니다. 오다 주웠어요. 오다 주운 거 껴놨습니다. 막기로 해놨네요. 막기로. 오다 주운 거 껴놨는데 부족한 거 채워가면 되겠죠? 네, 막기가 지금 칠십 퍼센트입니다. 오다가 끼웠고, 녹스 이 초월이 진짜 중요한데 그게 바로 도발 때문이에요. 도발이 있으면 쓰면 됩니다. 없으면은 안 써도 되고, 솔직히 바로 도발해서 제가 유지력을 버틸 수 있는 거예요. 도발하고 모든 피해 면역이 있으니까 처음에 버티는 거죠. 이게 너무나 개꿀이고, 이것도 스강은 안 했네요. 스강을 할 만한 게, 오! 뭐야? 아, 오 퍼센트야? 네, 뭐 스강 없이도 여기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얘도 또 막기, 생, 효과 적중 하나만 챙겨줘. 봐봐요. 지금 보니까 제가 무기의 효과 적중을 한 부위만 챙기네요. 막기. 그리고 하나는 부족한 거를 챙겨가고 있네요. 네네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막기, 효적 여기다가 좀 챙겨줬고, 막기, 뭐 생방, 뭐 바피감 이런 거 있잖아요. 오래 살게 세팅한다. 뭐 이 친구도 칠십이 퍼센트 막기 확률, 막기. 아, 얘는 방퍼 기반을 해가지고 밑에 막기를 챙겼네. 방방 밑에 막기, 방방 밑에 막기, 이런 식으로. 얘는 스강 다 해주면 되고요. 연희입니다. 연희. 이번에 일단은 이 초월 되기 전까지는 토템으로 쓸 거라서 주술사로 효과 적중 확률 십 퍼센트 올리니까 수면의 확률이 좀 올라가겠죠? 근데 이게 보니까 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 그거래요. 이게 만약에 사십 퍼센트 확률이잖아요. 여기서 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면 사십사 퍼센트가 되는 거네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겠죠? 사십사 퍼센트가 되는 거랍니다. 무튼 그렇게 되는 거 아시고 그래도 좋습니다. 뭐 사 퍼센트가 생으로 챙기는 게 어딥니까? 어, 이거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요. 저도 근데 오십 퍼센트 올라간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십 더하기 십이 아니고 사십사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참고하세요. 이거 십 퍼센트 해가지고. 생퍼를 좀 챙기면 살 수 있지만 치피 치확을 저는 좀 챙겼습니다. 한번 챙겨봤어요. 막기 확률 뜨고 속공 뜨길래, 속공 뜨길래. 이렇게 저는 연희를 맞출 때 무기는 속공을 먼저 봤습니다. 왜? 결투장에서 이기려고. 어, 속공 싸움이거든요, 결국. 저는 밑에 그냥 속공 보고 챙긴 거예요. 위에 따라오면 좋은데 뭐 어차피 치확 치피도 좀 챙겨주면 좋잖아요. 아무리 수면이 걸려서 치확이 백 퍼센트지만 수면이 안 걸리고는 치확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된단 말이에요. 데미지가 나오려면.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막기, 속공, 막기, 속공 챙겨놨습니다. 나중에 한 이 초월 되면은 다른 걸로 바꿔볼 생각이에요. 암살자나 복수자로. 그럼 그때 가서 또 이야기해볼게요. 일단은 지금은 생존 세팅으로, 여긴 치피 안 해도 됩니다. 생퍼도 되고 버틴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악몽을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뭐 대체할 수 있는 뭐 레이첼 이런 애들 이렇게 키워놨어요. 제이브, 뭐 아까 에이스, 실베도 이 초월 해서 키우면은 이 팀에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세인도 쓸 수 있고요. 한 명씩 자르기 용도로. 그 다음에 또 유이, 이렇게 해놨고, 루디도 쓸 수 있겠네. 루디 키우면은 루디, 룩. 룩도 에반 대신에 넣을 수 있거든요. 얘가 이 초월 되면 진짜 세거든요. 룩도 버리면 안 됩니다. 나중에 유신도 쓸 수 있다 그랬고, 그 다음 카론이 사 스테이지에서 출혈 면역 때문에 이거 무조건 넣으세요. 알았죠? 끝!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황제 즉사덱이었습니다. 테오덱은 그냥 무난하게 끝나고 이 팀이죠. 제일 중요한 거. 복종하라 황제. 여전히 한 방 나오고요. 초기 안하고 일단 도발 먼저 쓰는 것도 괜찮아요. 도발 먼저 쓰고, 없으면은 그냥 다른 거 쓰세요. 에반 방패 쓰면 괜찮겠네요. 없으면. 우와, 이거 뭐야? 석화 걸렸어? 와, 석화 다섯 명 걸리는 거 개 짜치는 거 아니야? 누구야 석화? 이거 지금 죽을 것 같잖아요. 빨리 에반 쉴드 치면 됩니다. 와, 체력 많네 저 친구. 일단 면역. 이제 에반 딱 방패 치고 버티면 돼요. 맞죠? 즉사 넣습니다. 이야, 오케이, 즉사 즉사 즉사. 오케이, 둘 다 걸렸고. 자, 잘 가라 친구야. 컷. 즉사 즉사. 와, 이제 안 죽어? 그러면 즉사 다 쿨 돌았죠? 이제 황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자, 황제여. 그리고 바로 빡딜. 뭐야, 부활할 것 같은데? 아니네. 황제여 복종하라. 컷. 끝. 자, 오 다시 삼십에서 막혔는데 연희 빼고 여기 석화 걸더라고요. 블랙로즈 넣고 스킬을 이거 넣지 말고 이거 먼저 넣고 감전부터 걸자. 감전 걸고 요렇게 갑시다. 안 그러면은 뭐 이상한 거 걸리더라고요. 요거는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일단 우리가 먼저 속공 잡아서 감전을 먼저 걸고 테오딜로 찍어 누르고, 여기서 리나 쓰면은 이상한 걸려가지고 이렇게 빨리 잘라줘야 돼요. 자르고 뭐 델론즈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어이씨, 델론즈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그럼 바네사로 뭐 여기 일 팀은 뭐 그냥 쭉쭉 조금만 만져주면은 일 팀은 그냥 깨서. 델론즈 한 건 하나? 오, 이 초월이었으면 이거 한 방 더 때렸는데. 그래 됐죠? 자, 여기가 중요한데 얘를 넣은 건 이제 석화 때문에 넣은 거예요. 얘가 석화 걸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스마다 스테이지마다 이렇게 약간 공략이 있어요. 스킬을 보면 얘 석화 넣을 거예요. 예. 이거를 이제 면역을 넣으면 됩니다. 아까 카론을 넣은 것처럼 출혈일 때는. 그래서 한 명 잘랐죠. 한 명 벌써. 예, 한 명 자르고 일단은 얘가 죽으면 안 되니까 도발이나 쉴드를 먼저 치세요. 그러면은 저는 도발 할 수 있으니까 이 초니까 도발 썼죠. 얘한테 온단 말이죠. 그리고 한 명을 또 잘라줍니다.
심플 모드 요걸로 보면서 해야겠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쉴드를 한번 칠게요. 저도 쉴드 쳐놓는 게 좀 안전해가지고 이제부터 즉사기를 넣으면 되겠죠. 쭉쭉쭉 즉사기 다 넣고 즉사 하나 둘 셋 걸렸고 이제 이 삼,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 이십오 퍼센트를 희망을 거는 거예요. 이 스택 가자. 가봐. 와, 하나도 안 걸렸어? 그러면은 우리에게는 황제가 있잖아요, 그죠? 일단 요거까지 다 빼고. 와, 잠깐만, 어중간하게 걸렸네. 뭐 그럴 수 있지. 일단 한 명 잘라보죠. 황제로. 십 초 남았네. 황제로 잘라보고 자르고 이제 두 명 남았잖아요. 어, 다 잘랐네. 어이구, 어이구, 뭐야, 다 잘랐노. 개꿀이네? 얘도 그냥 즉사로 그냥 끝내버려. 멋진 모습 우리 녹스! <laughs> 실패했네. 에, 그러면은 크리스로 깨볼게요. 자, 잘라버려! 끝났네. 어, 됐네, 됐네. 깔끔하다, 그죠? 이렇게 해서 삼별자까지 완벽합니다. 이제 다음 영상은 육 다시 일 쫄작을 하는 이제 연희로 노초월로 가능할지 좀 테스트 해보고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 안되면 이 초월 할 거고요.